일상생활이 힘드신가요? <laughs> 아닙니다. 저는 사실 진지한 답변을 드리고 싶어요. 정말 고민이라고 생각하고 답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그 현실 생활과 이제 저를 좋아하시는 거에 겹치시는 분들이 많이 계세요. 네, 힘드시겠죠. 네, 그래도 <laughs> 네, 그래도 뭐랄까, 여러분들이 오래 행복해야 저도 오래 가수 생활을 할 수 있기 때문에 먼저 현실 챙기시라고 말씀드리고 싶네요. 네. 저라는 사람은 계속 한결 같을 테니까요. 그리고 점점 익숙해질 겁니다. 안 질리는 사람이 어디 있어요. 네, 저도 계속 보면 질리실 거예요. 그러면서 점점 이제 눈보다는 귀로 가고, 그리고 저도 점점 뒤로 가면서 노래를 더 열심히 할 예정이고요. 네, 외모에 대해 덜 신경 쓸 예정입니다. 네. 그러니까 걱정하지 마시고요. 제가 점점 이제 힘들어질 때쯤 다 조절해 드릴게요. <laughs> 뭐라 그러는 건지. <laughs> 네.